요한계시록의 7교회 중 두아디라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사랑과 봉사와 믿음과 인내로 주님을 섬긴 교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교회의 두어 가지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이 이세벨의 교리를 들여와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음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9절에서 23절. 내가 네 행위와 사랑과 봉사와 믿음과 네 인내와 네 행위를 아노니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이는 네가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이란 여자를 용납함으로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치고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기 때문이라. 또 내가 그녀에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녀가 회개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것이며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자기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대환란에 던지리라. 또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경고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 교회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이 대환란에 들어가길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에게 대환란을 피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경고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교회가 반드시 버려야 할 이세벨의 교리와 전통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세벨은 바알 신전의 제사장인 엣바알의 딸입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의 7대 왕인 아합과 결혼함으로 이스라엘의 거대한 바알 신전을 건설하고 곳곳에 아세라 여신의 신상까지 세웠습니다. 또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 850명을 세우고 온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강요했습니다. 이세벨은 주의 선지자들을 극도로 핍박하고 죽인 잔혹한 여왕이었습니다. 그때 궁의 장관이던 오바댜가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을 굴에 숨기고 빵과 물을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도 바알 선지자 850명과 싸워 이겼으나 결국 이세벨을 피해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이세벨 교리는 태양신과 여신숭배 교리입니다. 이것은 혼합주의 바벨론 사상입니다. 바벨론 사상은 순전한 하나님의 진리에 무언가를 더하거나 삭제, 왜곡하는 사상입니다. 바벨론 교리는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의 유혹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사탄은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이 될 수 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우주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내가 되는 교리, 뉴에이지 사상이죠. 창세기 3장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후 바벨론 혼합교리는 바알 숭배로 이어집니다. 사냥꾼 니므롯이 죽게 되었는데 아내 세미라미스는 그가 죽어서 태양신이 되었다고 속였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들 담무스를 환생한 니므롯으로, 즉 태양신으로 만들어버리죠. 이것으로 태양신 즉 바알 숭배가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니므롯의 아내 세미라미스 숭배는 여신 숭배 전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바벨론으로부터 시작된 태양신과 여신 숭배 사상은 각 지역으로 퍼져 그 지역 특성에 따라 각기 다른 이름으로 여러 토착신앙과 혼합되어 퍼져나갔습니다. 세미라미스를 시작으로 이시타르, 이스터, 다이아나, 시바 등 지역마다 다른 이름으로 불리며 여신 숭배로 이어져 오죠. 여신 하늘의 여왕 숭배가 오늘날 카톨릭 교회로 들어와 정착해서 마리아 숭배로 이어지게 됩니다. 카톨릭 성당에는 태양의 상징물도 많이 등장합니다.
바티칸 성당의 둥근 천정이나 바티칸 제단 위에 태양을 달아놓은 것도 태양 숭배의 풍속의 영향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그란 성강의 빗살무늬 형태도 태양을 상징합니다. 거기에 둥근 빵을 끼워 무릎을 꿇어 경배하는 것은 태양신에게 절하는 풍습에서 유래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의 제사인 바알 숭배, 여신 숭배, 몰렉 제사, 1월 성신 동물 숭배 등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이 아니라 다산과 번영과 풍요를 기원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멸망하게 만드는 올무요 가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증한 바벨론 사상에 물든 이스라엘에게 수천 년 동안 경고하시고 싸워오셨습니다. 열왕기하 23장 11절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의 근처 내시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예레미야 7장 18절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켰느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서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에스겔 8장 13절에서 16절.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틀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시편 105편 36절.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을 섬김으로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바벨론 음녀는 이세벨의 영이 깃든 바알 숭배 집단입니다. 이들의 교리를 두아디라 교회에서 함께 수용한 것입니다. 바벨론 세력은 피해 세력입니다. 그들은 6000년 전부터 성도들을 타락시키고 파괴해왔습니다. 특히 로마 카톨릭의 탄압으로 수많은 유대인과 기독교도들이 고문당하고 학살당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종교가 세계 평화의 아이콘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의 음녀 바벨론은 온 땅의 왕들 지도자를 다스리고 있는 큰 도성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정치와 종교 세력을 규합해온 커다란 도시입니다. 어떤 이는 이곳을 미국이나 프리메이슨 연합 또는 유럽연합, 바티칸이라고도 말합니다. 결국 이 바벨론이라는 것은 6000년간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하여 수많은 성도를 죽인 사탄 종교의 본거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피해 역사는 늘 같은 패턴으로 반복됩니다. 지금 다시 로마 카톨릭을 중심으로 무슬림과 유대교 등 모든 종교가 하나로 통합되어 가고 있죠. 이것을 종교통합운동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개신교회도 이에 하나로 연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바벨론 집단이 크게 세력화되어 정치 세력을 업고하는 일이 있습니다. 종교 탄압과 학살이죠. 지금도 중동이나 아프리카 무슬림 지역과 북한에서는 종교 탄압이 진행 중입니다. 특히 북한은 태양절을 기념하고 김부자 숭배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 주체사상, 공산주의 사상도 바벨론의 종교 시스템의 하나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후 3년 반이라는 대환란 기간 동안 전 세계에서 많은 성도가 이세벨의 영에 취한 자들에 의해 순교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바벨론 연합체의 수장이 있습니다. 그를 둘째 짐승 또는 거짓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는 첫째 짐승인 적그리스도의 오른팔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먼저 성전마다 적그리스도의 형상을 세우고 우상숭배를 강요할 것입니다. 또 적그리스도의 표를 사람들의 이마나 손에 받게 하며 이것을 받지 않는 성도들을 참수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7절. 또 내가 보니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데 어린 양처럼 두 뿔을 가졌으며 용과 같이 말을 하더라. 그가 자기 앞에 있던 첫째 짐승의 모든 권세를 행사하고 또 땅과 거기에 사는 자들로 하여금 치명적인 상처를 치유받은 그 첫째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더라. 또 큰 이적들을 행하는데 심지어는 사람들 앞에서 불을 하늘에서 땅 위로 내려오게 하더라. 그가 짐승 앞에서 행할 권세를 받아 그 같은 기적들을 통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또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말하기를 칼로 상처를 입었다가 살아난 그 짐승을 위하여 형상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더라. 또 그가 짐승의 형상에게 생명을 주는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형상으로 말도 하게 하고 그 짐승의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죽이도록 하니라. 그가 모든 자, 즉 작은 자나 큰 자, 부자나 가난한 자, 자유자나 종이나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숫자를 지닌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더라. 요한계시록 20장 4절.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그들이 그 위에 앉았는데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졌더라. 또 예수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의 혼들도 보았는데 그들은 그 짐승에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표를 이마 위에나 손에도 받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므로 그들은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을 통치하더라. 그렇다면 바벨론 음녀의 최후의 심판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먼저 이 음녀 교회는 오히려 첫째 짐승인 적그리스도에게 이용당한 후 철저히 버림받습니다. 나머지 남은 바벨론 시스템이 있는 모든 도시와 건물들은 일곱 대접 심판으로 인해 단 하루 1시간 만에 불로 완전히 소멸됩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6절. 내가 그 짐승에게서 본 열뿔은 그 창녀를 증오하며 그녀를 패망시키고 벌거벗기며 그녀의 살을 먹고 그녀를 불로 태우리라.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시려고 그들의 마음을 일치시켜 그들의 왕국을 그 짐승에게 주도록 하셨음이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니라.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서 6절. 또 일곱 호리병을 가진 일곱 천사 가운데 하나가 와서 나와 대화하며 말하기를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그 큰 창녀의 심판을 내게 보여주리라. 땅의 왕들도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녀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도다 라고 하고 또 그 여자는 자주색과 주홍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장식하고 손에는 금잔을 가졌는데 그 잔은 가증스런 것들과 그녀가 행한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찼더라. 그녀의 이마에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신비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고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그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순교자들의 피에 취하였더라. 그러므로 내가 그녀를 보고 크게 의아해하며 놀랐노라. 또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내가 본 그 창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들과 무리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이라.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24절. 이 일들 후에 내가 보니 또 다른 천사가 큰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땅이 그의 영광으로 환하여 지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힘있게 외쳐 말하기를 큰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마귀들의 거처가 되었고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이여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의 소굴이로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로 취한 까닭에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또 땅의 상인들은 그녀의 사치의 풍요함으로 부유하게 되었음이라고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말하기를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고 그녀의 재앙들도 받지 말라. 이는 그녀의 죄들이 하늘에까지 닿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불의를 기억하셨기 때문이니라. 그녀가 너희에게 준 만큼 그녀에게 되돌려주라. 그리고 그녀가 행한 것을 따라 두 배로 갚아주라. 그녀가 채운 잔에도 그녀에게 두 배로 채워주라. 그녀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즐기며 산 만큼 그녀에게 고통과 슬픔을 주라. 이는 그녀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아있고 과부가 아니로다. 그러므로 내가 결코 슬픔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기 때문이니라. 이로 인하여 그녀의 재앙들이 하루만에 닥치리니 죽음과 슬픔과 기근이요 또 그녀는 불로 완전히 태워지리니 이는 그녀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시기 때문이니라. 그녀와 더불어 행음하고 즐기며 살던 땅의 왕들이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볼 때 그녀로 인하여 울며 애곡하리니 그들은 그녀가 당하는 고통이 두려워 멀리 서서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 바벨론이여, 견고한 도성이여, 일시에 너의 심판이 임하였구나 라고 하리라. 또 땅의 상인들도 그녀로 인하여 울고 애곡하리니 이는 이제 자기들의 상품을 사는 사람이 더 이상 없기 때문이니라. 그 상품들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색 옷감과 비단과 분홍색 옷감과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제품과 아주 진귀한 각종 목재 제품과 놋 제품과 철 제품과 대리석 제품과 계피의 향료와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기름과 고운 가루와 밀과 짐승들과 양과 말과 마차와 노예들과 사람의 혼들이라. 네 혼이 열망하던 과일들이 너에게서 떠나갔으며 또 온갖 기름지고 빛난 것들이 너에게서 떠나갔으니 결코 다시는 그들을 찾지 못하리라. 그녀로 인하여 치부한 이런 상품들의 상인들이 그녀가 당하는 고통을 무서워하며 멀리 서서 울고 통곡하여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세마포와 자주색과 주홍색으로 옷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단장한 큰 도성이여, 그처럼 막대한 부가 일시에 황폐케 되었도다. 그러므로 모든 선장과 모든 선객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장사하는 모든 자가 멀리 서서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말하기를 이 큰 도성 같은 도성이 또 어디 있겠는가 라고 하니라. 너 하늘과 너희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이여, 그녀로 인하여 기뻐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너희 원수를 갚아주셨기 때문이로다 라고 하더라. 그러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며 말하기를 큰 도성 바벨론이 이처럼 세차게 던져져서 결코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또 하프타는 자와 음악하는 자와 피리 부는 자들의 피리 소리가 결코 다시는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어떤 공예에 종사하는 장인일지라도 다시는 네 안에서 찾아볼 수 없을 것이며 맷돌 소리도 결코 더 이상 네 안에서 들리지 않을 것이니라. 또한 촛불의 빛도 결코 더 이상 네 안에 비치지 아니할 것이며 신랑과 신부의 음성도 결코 더 이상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는 네 상인들이 땅의 귀인들이었으며 네 마술로 모든 민족이 미혹되었기 때문이니라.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이 땅에서 살해된 모든 사람의 피가 그녀 안에서 보였느니라고 하니라. 요한계시록 19장 1, 2절. 이 일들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많은 사람들의 큰 음성이 있어 말하기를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존귀와 권세가 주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이는 그분의 심판이 참되고 의롭기 때문이며 또 그분께서 그녀의 음행으로 땅을 타락케 한 그 큰 창녀를 심판하셔서 그의 종들의 피를 그녀의 손에서 갚아주셨기 때문이라고 하더라. 최종적으로 음녀의 수장인 둘째 짐승은 첫째 짐승과 함께 산채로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20절. 그러나 그 짐승이 잡히고 짐승 앞에서 기적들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그와 함께 잡혔으니 그는 짐승과 더불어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한 자들을 속이던 자라. 이 둘이 유황으로 불타오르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지더라. 이세벨의 교리는 바벨론의 피의 교리입니다. 바벨론 교리는 혼합된 교리를 모두 포함하는 사상입니다. 뉴에이지 사상이며 태양신, 여신숭배 사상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전통이 아닙니다. 다른 형태로 둔갑하여 교회 안에 퍼져 있는 로마 카톨릭의 전통 교리들입니다. 사순절, 부활절과 크리스마스는 대표적인 바알 숭배 전통입니다. 담무스가 짐승에게 물려 죽은 것을 애도하여 세미라미스가 그를 위해 40일간 애도할 것을 선포한 것이 고대 사순절의 기원입니다. 부활절은 영어로 이스터라고 합니다. 이스터는 여신 세미라미스, 이시타르의 영어식 이름입니다. 이스터 풍습은 유럽의 봄의 여신 이스터에게 다산을 비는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오스터가 큰 달걀에서 탄생했다고 믿고 매년 달걀을 선물하고 달걀을 꾸미는 풍습이 교회로 들어왔죠. 또 그녀가 날개가 얼어붙은 새를 토끼로 변화시켜 목숨을 구했는데 이후 토끼가 달걀을 계속해서 낳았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게르만족 신화에는 토끼가 집 앞에 알을 두고 가면 풍년이 깃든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부활절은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여신 이스터를 동시에 추앙하는 절기이므로 명백한 우상숭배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태양신 미트라교 숭배자인 콘스탄틴 황제가 성경적인 절기 대신 로마식 전통인 태양절로 대체한 절기입니다. 로마, 이집트에서는 12월 25일을 무적의 태양신 탄생일로 기념해왔습니다.
1년 중에 해가 가장 짧아지는 동지를 기준으로 해가 조금씩 길어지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나고 빛이 세력을 얻는 날이라고 믿었는데 이 태양신의 축제일을 성탄절이라고 교회에서 기념하고 있죠. 이것 외에도 개신교회는 지금도 카톨릭의 산물인 무천년설 교리, 유아세례, 대체신학, 사도신경 등을 함께 공유하고 있죠. 이것들은 로마카톨릭 즉 이세벨의 제물들입니다. 대다수의 교회들이 카톨릭의 전통, 교리인 사도신경, 대체신학이나 그들의 절기를 따르지 않는 소수의 교회들을 이단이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교리에 벗어난 것이 이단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난 교리가 이단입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가 성경에 없는 이세벨의 제물을 나눠먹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하나님을 향한 지극한 사랑과 봉사와 믿음과 인내가 있어도 아주 작은 이세벨의 누룩을 알고도 버리지 않는다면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결국 당신과 자녀들은 대환란에 던져지게 됩니다. 간혹 대환란을 통과하겠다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증인의 소명이 있는 분 외에는 대환란이 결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믿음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시기이고 보응을 받는 시기입니다. 계도기간인 것입니다. 대환란 속에서 정신 차리는 것은 너무나도 끔찍한 일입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주의 오심이 매우 가깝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없는 사람의 전통과 교리만을 맹목적으로 따라가지 마시고 말씀으로 분별하셔서 이세벨 교리들에서 속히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당신과 자녀들이 대환란에 던져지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잠언 16장 6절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예레미야 50장 8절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요한계시록 18장 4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요한계시록 2장 19절에서 23절 내가 네 행위와 사랑과 봉사와 믿음과 네 인내와 네 행위를 아노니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이는 네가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이란 여자를 용납함으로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치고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기 때문이라. 또 내가 그녀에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녀가 회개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것이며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자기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대환란에 던지리라. 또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 그러면 모든 교회들은 내가 사람들의 속과 마음을 살피는 자임을 알게 되리라. 또 내가 너희의 행위에 따라 너희 각자에게 주겠노라.